네, 안녕하십니까. 그 주연도시미학의 홍준원이라고 합니다. 아, 오늘 이렇게 그 참석해 주신 여러분과 어, 강연회를 함께 하게 돼서 예, 영광으로 생각하, 생각합니다. 아, 앞서 이제 긴 시간 동안 강연회를 이제 함께 하시기 때문에 굉장히 좀 지치고 많이 힘드실 텐데요. 어, 저는 그 기존에 그 저희 회사 소개와 자, 어, 더불어서 어, 기존에 진행됐던 사업지들이 어, 많은 이제 현실적인 어려움을 겪고 민간 임대주택 사업으로 전환할 경우에 어, 전환하는 그 절차라든가 이런 것들을 함께 이제 소개하는 시간을 가지면서 어, 제 시간을 진행할 어, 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저희 그 주연도시미학 임직원은 어, 도시및 주거환경 정비법이 시행되기 이전인 어, 그 이천이십삼, 이천이십삼, 아, 이천삼 년 이전부터 어, 재건축, 재개발 어, 사업지의 그 현실적인 문제를 어, 개선하고자 그 바른재건축 어, 정부실천연합, 뭐 주거환경연합, 뭐 주거환경연구원 등을 어, 설립하여 참, 설립하여 참여하는 데 어, 활동을 해왔고요. 어, 건교부의 엔지오 자문단으로 자문활동을 하면서 이천팔 년도에 어, 정비사업 전문관리업체로 등록하여 현재까지 현업을 진행하고, 어, 현업, 현업을 활동하고 있습니다. 아, 재개발, 재건축 사업을 비롯해서 어, 어, 지역주택조합이나 민간임대협동조합 같은 조합을 구성해서 어, 사, 사업을 진행하는 현장 같은 경우에는 어, 소유주들이 위, 소유주들을 위주로 어, 조합을 구성해서 사업을 진행하다 보니까 어, 전문적인 전문성이 많이 떨어지는 게 사실입니다. 어, 그래서 저희가, 어, 저희 같은 이제 정비사업 전문관리업체가 어, 어, 전문성을 가지고 어, 조합에서 일어나는 많은 일들에 대해서 어, 같이 고민하고 어, 다 해결하는 길라잡이 역할을 해주는 그런 일을 하고 있는 업체입니다. 그 요즘에 부동산 개발 시장이 이제 너무 많이 침체가 돼서 사실 뭐 공사비는 뭐 하늘 높은지 모르고 계속 이제 오르고 있고, 그에 반면에서 뭐 분양가는 상당히 또 제한적이며 어 또 일부 지역에서는 어 미분양이 속출, 속출하는 현상까지 이제 발생하고 있습니다. 어, 지역주택조합이나 협동조합 사업 같은 경우에는 어, 조합원들이 이제 출자는 출자금을 근간으로 해서 사업을 진행하다 보니까 오늘 어, 요즘과 같은 이제 부동산 불경기, 어, 불경기 시대에는 어, 직접적인 타격을 받는데 어, 매우 취약한 그런 사업 구조라고 할 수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전국에 있는 이제 뭐 백여 개가 넘는 각 그 사업지에서 어, 민간임대주택으로 사, 어, 사업을 전환해서 어떻게든 돌파구를 찾으려고 하는 그런 현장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는데요.
어, 그런 현재 그러한 사업자들이 이제 민간임대주택 사업으로 전환을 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기존에 진행했었던 어, 사업에 대한 정산 작업이 필수적으로 사전에 어, 진행이 되어야 합니다. 어, 사업이 이제 그 원활하게 마무리되는 같 마무리되는 정산 작업 같은 경우에야 뭐, 뭐, 뭐 즐거운 마음으로 정산을, 정산을 하면 되는데, 보통 이렇게 민간임대주택 사업지로 전환하는 경우에는 어, 어떻게 해서든 기존에 진행했었던 사업지들을 계속 어, 그, 그 사업 방법으로 돌파구를 찾아보려고 연명을 하다가 아, 그게 잘 진행되지 않기, 않다 보니까 이제 민간임대주택 사업으로 이제 넘어오는 경우가 많다 보는데요. 저희가 이제 각 현장들을 찾아가서 이제 조합에 이제 방문해서 어, 사전에 상담을 하거나 미팅을 했을 경우에 어, 조합에서는 이제 뭐 걱정 반 기대 반 뭐 이런 눈빛으로 어, 저희하고 이제 상담을 많이 하게 됩니다. 일단 그 저희가 이제 피피티를 좀 준비를 했는데요. 그 기존에 진행하던 사업지가 어, 민간임대주택으로 넘어갈 때 어떠한 절차로 진행을 하게 되는지 어, 피피티를 보면서 같이 좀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앞서 이제 많은 그 강연자분들께서 진행하셨던 내용하고 조금 중복되는 게 있어서요. 그런 것들은 이제 스킵하고 어, 절차만 가지고 먼저 얘기를 말씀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기존에 이제 그 정비사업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나름대로의 이제 조금 상대적으로 여유가 있다 보니까 어, 정비사업보다는 지역주택 사업이나 민간임대협동조합 사업 같은 어, 이런 부분들이 굉장히 조금 취약하고 사업적으로 취약하고 어, 민간임대주택 사업으로 많이 이제 전환을 하려고 하는 움직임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다 보면 이제 어, 일단 그 사업 주체가 장기 임대, 장기 민간 임대주택 사업으로 이제 전환하고자 하는 이제 의사를 이제 결정을 해야 되는데, 이때 이제 임대사업자가 같이 이제 개입을 하게 되면서 임대주택을, 임대주택 적용을 위한 사업계획 변경 검토도 같이 실시를 하게 되고요. 어, 조합에서 이제 기존에 매입했었던 토지, 그러니까 채권이죠. 토지라든가 그리고 주위 조합원들이 납입, 납부했었던 어, 사업비, 뭐 이런 것들에 대한 어, 확인 절차, 점검 절차도 같이 이제 동반해서 진행하게 됩니다. 또한 임대사업자와 조합의 채권 채무에 대해서 어떤 방법으로 정산을 할 것인지 같이 이제 협의를 진행하게 됩니다.
어, 이와 같은 이제 임대사업자의 사업, 임대사업자와의 이제 정산 협의가 이제 같이 진행이 되면요, 진행이 되면서요. 조합원의 이제 사업 정산 계획서를 이제 작성하게 되는데, 이때 이제 장기 민간, 민간 임대주택 사업을 위한 기금을 지원, 지원받기 위한 이제 필수, 어, 조건이, 조건으로 이런 사업 해산에 대한 절차가 반드시 필수 조건으로 진행이 돼야 되기 때문에, 어, 조합 해산을 위한, 어, 총회, 총회라든가, 그리고 조합원 정산동의서 징구, 그리고 조합원, 조합원의 예비 임차인 약정 체결, 그리고 조합 청산인 선임과 같은 절차를 이제 진행한 후에 조합 해산 인가를, 어, 인허가청에 신청을 하거나, 어, 사업계획 변경에 대한 접수를 역시 인허가청에 신청을 하게 됩니다. 이와 같이 이제 해산과 어떤 사업계획 변경에 대한 절차가 인허가청과, 어, 인허가청에 다 이제 접수가 되게 되면은 차후에 이제 조합 청산인, 조합에서 선정한 청산인이 조합의 채권 채무의 종결을 이제 진행하게 되는데요. 그 이후에 이제 민간임대 사업을 위한 시공사 및 금융기관의 협의, 그리고 장기 민간임대 사업 기금 출자 및 임차인 모집 등을 이제 진행해서 최종적으로, 어, 그 준공, 입주, 사업 완료 이런 시, 이런 절차에 맞춰서 어, 민간임대주택 사업으로서의 전환이 완벽하게 이루어진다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 저희가 이제 보통 그 이렇게 전국적으로 부동산 개발 시장이 좀 어려워지게 되면은 그 각 서울 수도권 지역보다는 이제 각 지방 이제 지방서부터 많은 이제 현장의 어려움들이 발생하게 되는데요. 저희가 이제 최근에도 이제 뭐 거제 아니면 뭐 경남 사천, 뭐 영광, 익산 이런 여러 현장들을 어 민간임대주택으로 전환하기 위해서 많이 검토를 진행을 했었고요. 그중 또 일부 사업지들은 어 조합에서 적극적으로 사업을 재개하고자 하는 의지를 보여주면서 어 민간, 어 이러한 절차, 앞서 설, 설명드린 절차를 진행해, 진행해서 어 민간임대주택 사업으로 전환한 케이스들도, 케이스들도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보통 근데 한번 이렇게 그 사업을 뭐 진행했다가 바꾸는 그 어떤 사업의 성격을 바꾸는 게 쉬-, 어, 쉬운 일은 아닙니다. 어, 애초에 그냥 아무것도 없는 흰 도화지 상태에서 사업을 진행하는 것보다 훨씬 더 어려운 일인데요. 어, 저희 회사가 이제 어, 정비사업뿐만 아니라 이러한 뭐 지역조합이라든가 민간임대, 아니, 협동조합 사업 같은 전국에 이제 수십 개의 어떤 현장들을 어, 사업계획 승인, 그리고 관리처분 계획 수립, 그 해산 청산 이러한 여러한 업무를 진행하면서 어, 그동안 많은 노하우를 갖고 있는데 이 민간임대주택 사업도 어, 여러분의 이제 어떤 길라잡이 역할을 하면서 함께 같이 어, 이끌어 나가는 그런 회사가 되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상으로 제 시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어, 우리 주변에서 자주 만나게 되는 재개발 그리고 재건축에 대해서 우리 홍준원 이사님으로부터 좋은 말씀 들어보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바로 이어서 법무법인 해송의 성준호 변호사님을 모시고 법률에 근거한 공공지원 민간 임대주택의 이해를 주제로 강연을 시작하겠습니다. 성준호 변호사님께서는 대원외고와 서울대 경제학부를 졸업하시고 서울대 법학전문대학원을 졸업하신 프로젝트 파이낸싱, 구조와 금융, 기업법무 관련 전문가이십니다. 성준호 변호사님을 큰 박수로 맞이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법무법인 해송의 성준호 변호사입니다. 오랜 시간 경청하시나 고생 많으셨고 <laughs> 빠르게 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먼저 영광스러운 자리에 초대받게 되어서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단기 민간임대주택은 민간임대주택에 관한 특별법을 그 근간으로 두고 있습니다. 민간임대주택에 관한 특별법은 민간임대주택의 건설, 공급 및 관리와 민간임대주택 임대사업자 육성 등에 관한 사항을 정함으로써 민간임대주택의 공급을 촉진하고 국민의 주거생활을 안정시키는 것을 그 목적으로 합니다. 이와 같은 훌륭한 취지를 가지고 있음에도 전반적인 경기 불황으로 인하여 국내 부동산 시장은 상당한 위기에 봉착하였고, 더불어 민간임대주택 제도마저도 대중으로부터 차가운 외면을 받고 있는 것이 오늘날 현실입니다. 저희 법무법인 해송은 민간임대주택과 관련된 대중의 오해를 불식시키고 안정적인 법적 검토를 통하여 민간임대주택 공급 활성화가 제도적으로 안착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해 노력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어, 이상 성준호 변호사님으로부터 민간 임대주택을 법률적 시각에서 해석해보는 시간이었습니다. 어, 지금까지 오늘 준비한 이천이십사 부동산 정책 및 제도에 관한 공식적인 강연을 모두 마치며 마지막으로 금일 강연한 내용 중 기타 민간 임대주택과 관련해서 질의응답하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질의응답은 오늘 그 행사를 주최하신 동현 회계법인의 전백산 전무님, 그리고 주연 도시미학의 홍준원 이사님, 법무법인 해송의 성준호 변호사님을 모시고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세 분께서는 무대 위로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세 분을 모시고 질의응답을 진행을 해볼 텐데요. 어, 질문이 있으신 분들께서는 손을 들어서 알려주시며 마이크 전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쪽에 손을 들고 계시는데요.
어, 어. 아, 저는 가평의 동원베스트 백팔 동 이천오백사 호 오백만 원을 내고 지금 주대편 중이거든요. 근데 처음에는 제가 거기 분양받은 거는 그 위치가 너무 좋아갖고 가평역 초역세권이라 갖고 제가 거기 분양받게 됐어요. 근데 이게 일 차 신청을 받아갖고 보완이 안 돼갖고 보완을 해갖고 이 차에서 냈는데 이 차에서도 보완이 부족해갖고 삼 차가 사월 이십오일 날 가평구청에서 내라 했는데 사월 이십이일 날 보완, 사월 이십오일 날 보완 날인데 삼 일 전에 취소했어요. 동원건설에서. 근데 이게 그 스트레스, 가평 스트레스 강기성 기사가 낸 내용이고, 저는 이게 궁금해서 가평구청에서 직접 전화를 해봤어요. 제가 가평 사는 사람이라 갖고. 그 이게 분양 우리 입장에서는 이 자꾸 이제 불신, 어? 못 믿을 거 막 의심 그런 게 생기는 거예요. 그 언제 다시 신청을 할 거며 동원건설에서 질문하시는 거예요. 또 땅, 땅 매입은 몇 프로가 돼 있는지 요 두 가지만 동원건설 담당자께서는 말씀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네, 그 사업 승인 접수는 뭐 건축 뭐 전반에 그 외주 용역사들하고 지금 현재 도서 보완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그리고 이제 어, 사업 승인 접수를 민원인이 가평군에 신청을 했을 때 어, 적정 처리하는 기간이 있습니다. 뭐 사십오 일 내지 육십 일 그렇게 되는데 그 보완할 수 있는 기한이 넘었었습니다.
그래서 그 일단은 그 사업 주체 쪽에서 사업 승인을 일단 취하를 했고요. 어, 취소라는 단어는 사실 뭐 취소, 취하, 어, 사실 이 문구의 문제는 아닌데, 어, 군에서 어, 민원 접수를 어, 취소하는 걸 취하라고 합니다. 아, 아니, 아니, 취소라고 합니다. 근데 민원인이 서류 보완을 통해서 재접수를 하겠다라고 했을 때, 어, 그러니까 취, 취, 취하라고 합니다. 예. 그래서 어, 사업 승인 도서 접수를 어, 오월 말일 안으로 지금 도서 보완을 하고 있고요. 다시 재접수할 예정이고요. 뭐 좀 구체적으로 말씀드리면 어, 처음에 이 현장이 교통영향평가라고 해서 그게 한번 접수가 돼 있었는데 중간에 이 건설사가 바뀌면서 층수와 그 세대수 변경이 있었습니다. 그러면 그 세대수에 따라서 어, 교통영향평가나 건축, 뭐, 뭐 진입도로 그런 여러 가지 그 보완되는 부분들이 어, 같이 보완이 됩니다. 그래서 현재 보완을 하고 있고요. 오월달 말일 안으로 사업 승인을 재접수를 할 예정입니다. 네네네. 세대수가 좀 줄었습니다. 층수도 원래 그 삼십사 층까지 돼 있었는데요. 요즘 뭐 전, 어, 초에 이제 설명드렸다시피, 어, 삼십사 층과 <clears throat> 이십구 층의 차이가, 공사비 차이가 좀 많이 납니다. 그래서, 어, 사업성 때문에 이십구 층으로 층수가 내려갔습니다. 그러면 삼십사 층 돼 있던 설계가 이십구 층으로 되면 당연히 그 세대수가 그만큼 줄어들게 돼 있는 겁니다. 그래서 뭐 그거 물론 또한 여러분들이 어 아니 그러면 처음부터 잘 했으면 그런 오해를 받지 않기, 않지 않느냐, 그런 점에 있어서는 사업 주최자 쪽이 조금 업무가 좀 미진했던 건 사실입니다. 일단 사업 승인 접수는 오월 말일경에 할 예정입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가 또 뭐였죠? 아, 현재 토지 매입은 어, 팔십오 점 사 퍼센트가 돼 있습니다. 근데 이게, 이게 이제 그 권원 확보, 이 권원 확보는 팔십사, 팔십오 점 사 퍼센트가 돼 있는데 실질적으로 사업을 하기 위해서는 어, 소유권을 이전을 해야 됩니다.
그래서 실질적으로 이 토지 권한 확보, 뭐 계약금만 지급하고 아니면 어, 토지사용 승낙서를 받고 매매 계약을 체결하고, 사실 이게 권한 확보라고 하는데요. 이 실질적으로 이 사업하는 주체 입장에서는 어, 소유권 확보를 중요하게 생각합니다. 그래서 유월 말에 한 이제 면적 비율을 따지면 그때부터 일부 토지주들이 소유권이 이전이 진행이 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어, 토지 권한 확보만 말씀드리면 팔십오 점 사 퍼센트가 돼 있는 거고요. 어, 소유권 이전은 유월 말부터 소유권 단계별로 이전이 들어갑니다. 네. 뭐 좀 더 뭐 설명을 어떻게?
그 개인 땅이 아니라 군 유림이 있는데 그게 가능할까요?
아, 그 군유지는 어, 일반적으로 매입이 불가합니다. 어, 이 가평 현장이 지구단위 계획 구역인 거는 알고 계시죠? 그렇죠? 지구단위 계획 구역은 토지를 소유권을 확보하고 사업 승인을 접수를 해서 지구단위 계획 위반이라고 있습니다. 그 절차에 따라서 사업 제안자가 사업 승인이 떨어지면, 사업 승인이 완료되면 협의 매수하게끔 법에 정해져 있습니다. 그래서 어, 국유지는 그냥 일반 어, 사업 제안자가 어, 관내 사업 승인이 완료됐을 때 협의 매수하게 돼 있습니다. 네. 국유지는 그래서 먼저 매입 협의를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예, 잘 알겠습니다. 이상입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어, 또 질문이 있으신 분께서는 손을 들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어, 질문이 있으신 분이 어, 이쪽에 계시는군요.
예, 안녕하세요. 저는 동두천시 광암동에서 온 양상현이라고 합니다.
아, 네.
동두천시에 지금 광암동에 제생병원이라고 대진대학교에서 하는 큰 병원이 하나 있거든요.